두꺼운 비닐 혹은 지우개 등을 조각할 수 있는 아트나이프를 소개합니다. 원할 때마다 칼날을 교체를 할 수 있어 항상 예리한 날을 유지할 수 있으며 교체하는 과정도 아주 간단하답니다. 정교하고 정밀한 작업을 할 수 있는 예리한 날로 다양한 취미 활동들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하나의 예시로 지우개 스탬프를 만들어 봤습니다. 일반 커터날보다 날카롭고 정교한 작업을 할 수 있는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더 와닿을 것 같은 제품인데요. 최근 색상도 다양하게 출시되었다고 하니 취향에 맞는 색상으로 구입하시면 좋을 듯 하네요. 어긋난 나사 혹은 깨진 나사도 단번에 풀 수 있는 비스브레이커 드라이버 세트를 소개합니다. 드라이버 비트머리 끝 부분이 마치 나비 모양처럼 생긴 구조로 무뎌진 나사라고 해도 새로운 홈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미끄럼 방지액을 한 두 방울 떨어뜨린 뒤 드라이버를 타격합니다. 그러면 나사에 홈이 생기게 되고 그 점을 이용해 드라이버를 수직으로 유지하면서 세게 밀어 돌려주세요. 마찰력이 강력해지면서 수월하게 풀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핸들로 편리한 그립감을 제공하며 자성이 있어 마모된 피스가 나오더라도 떨어질 일은 없겠네요. 쇠구슬이 충전된 헤드로 반발은 줄이면서 충격도 흡수하는 망치가 있다고 해요. 부드러운 머리면으로 작업을 할 시 손상과 소음을 줄여주는 이 망치는 고무 소재로 만들어진 그립으로 안정적인 그립감을 제공하며 28온즈와 45온즈로 각각 860g, 1280g의 무게를 지녔습니다. 파란 색상이 시원한 느낌을 주면서 뭔가 장난감스러운 디자인이 마음에 들기도 하는데요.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세게 치든 살살 치든 반동이 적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툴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한번 보고 그냥 지나치기 힘든 디자인으로 이미 매니아들 사이에서 두터운 팬층이 있을 만큼 인기가 많은 나이프가 있다고 해요. 셔츠 주머니에 휴대하기 좋은 크기와 무게로 작업 시 간단하게 사용하기 좋은 사이즈이며 특히 야외 활동이나 위급 상황 시 빛을 발하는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요. 여러 가지 기능도 탑재되어 있답니다. 낚시 혹은 캠핑 모임을 나가실 때 은근슬쩍 자랑해봐도 좋을 귀여운 아이템이었습니다.